자, 한번 요렇게만 볼게요. 채가 봐보세요. 자, 백스윙 합니다. 사람이 몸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치려고 노력은 하지만 우리가 세게 치려고 그러면 백스윙 할 때 이렇게 사람 몸이 있기 때문에 큰 콩깍지처럼 이렇게 나선형으로 가잖아요. 자, 봐보세요. 이렇게 왔다가 맞을 때는 일직선 되고, 그 다음에 치고 나면 팔로스루 될 때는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오잖아요. 그러니까 나선형으로 이렇게 크게, 제가 볼 때는 콩깍지처럼 이렇게 돼요. 근데 이게 일직선 될 때가 공이 맞으면 잘 나가고 똑바로 가는 거죠. 이해되죠? 자, 그래서 왼쪽 눈 밑에 있을 때가 요 끝부분 임팩트 되는 순간이 코 밑에 딱 일직선 이렇게 펴져 있을 때다 생각하시면 돼요. 되십니까? 롱 홀 이렇게 막 짧은 홀도 있고 긴 홀도 있었잖아요. 자, 여기서 보면 우리가 요 정도 치면 4분의 1 스윙이라고 해요. 백스윙은. 자, 그 다음에 2분의 1 스윙은 어깨까지 올라오면 2분의 1 스윙 되겠죠. 그 다음에 요 정도 올라오면 4분의 3 스윙. 그 다음에 크게 돌면 풀스윙 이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요. 자, 근데 재미있는 게 딱 있어요. 공식. 우리가 가보면 어디 이제 파3는 4분의 1 스윙 정도 백스윙을 해서 다운 스윙 하시면 거의 거리가 30에서 50m 나요. 자, 그 다음에 미들 스윙 60에서 100m 정도. 지형에 따라 조금 다르긴 하지만 2분의 1 스윙에서 2분의 1보다 조금 더 높으면 한 70m가 2분의 1 스윙이다 생각하시면 돼요. 한 2분의 1 스윙 생각해도 되고, 뭐 힘에 따라서 조금 다를 수는 있지만 저는 2분의 1 스윙 요 정도 하게 되면 한 80m 가요. 그냥 백스윙을 요만큼 치고 그냥 딱 치면 저기 앞에 공 날아가는 데가 80m 되고, 자, 110m, 120m 치려고 그러면 그냥 풀스윙 해가지고 치면 그렇게 그 거리를 가요. 늘. 50m인데 2분의 1 스윙 할 필요 없잖아요. 4분의 1 스윙 요 정도만 빼서 공만 맞추면 30m에서